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브랜딩에 대해서 대부분 몰라요. 모르고, 네, 누군가 말해주기 전까지는 절대 몰라요. 근데 이제 제 이야기를 듣고 나면 길 가다가 확실히 구별이 돼요. 브랜딩이 된 데랑 브랜딩이 안 된 데랑. 일반적으로 개인들이 하는 업체들은 브랜딩이 전혀 안 되어 있어요. 근데 그 개인들이 브랜딩 다 가능하시거든요. 되게 간단해요. 브랜딩이란 브랜드를 만드는 작업을 브랜딩이라 해요. 예전에 이제 브랜드는 뭐냐면 이제 예전 고대에서 유래된 건데, 이제 고대의 소를 구별하고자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 이제 소 몸에다가 달군 인두로 찍었던 행위에서 이제 그 브랜드라는 게 비롯되었고요. 이제 오늘날에는 이제 브랜드는 뭐 어떠한 이름이나 그다음에 뭐 상징의 의미로 사용되고 있죠. 자, 이런 브랜드를 만드는 작업이 브랜딩인데, 이 브랜딩을 뭐 간단하게 표현을 하자면 창업주가 생각한 아이덴티티를 고객들에게 전달하는 작업을 브랜딩이라고 할 수가 있죠.
언제부터?
네, 일단 뭐 브랜딩의 뭐 단계를 뭐 크게 5가지로 나눠보자면, 이제 첫 번째로 이제 가장 중요한 내가 창업자의 마음을 담은 이제 네이밍이에요. 네, 상호를 짓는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단계가 이제 만들고자 하는 이제 브랜드의 이제 컬러를 정하는 단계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로고를 만드는 단계인데, 이제 로고는 뭐 심볼, 상표 이런 걸 의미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단계가 이제 패키지 디자인이에요. 뭐 1, 2, 3번 단계에서 만들어진 걸 가지고 이제 내가 하고자 하는 사업에 이거를 다 통일성 있게 적용시키는 단계이죠. 쉽게 말해서 제가 이제 뭐 카페를 해요. 그러면 이제 뭐 카페 간판, 뭐 메뉴판, 명함, 컵, 컵홀더, 뭐 테이블 냅킨, 이제 이러한 물품들에 내가 만든 브랜드의 로고를 이제 박는 작업이죠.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단계는 가장 중요한 단계인데 내가 만들어진 브랜드를 소비자들한테 알려야 되거든요. 이제 마케팅 단계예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어떻게 이해가 가나요?
이거 네, 이게 제일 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브랜딩을 이제 어떻게 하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클라이언트들이 와요. 오면 일단은 되게 여러 가지 업종들이 있잖아요. 그 업종에 맞는 이제 브랜딩을 제가 기획을 해드리는 거죠.